헷갈려가지고 헌금 기도를 같이 해버렸네요. 가끔 자녀들이 이렇게 부모님들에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들을 둔, 엄마 조금만 기다려. 돈 많이 벌어 호강시켜줄게. 많이 들어봤죠? 커서도 하던가요? 좋은 집 사줄게. 크면 이제 자기 밥벌이 아니라고 그런 얘기를 잘 안 하더라고요. 어린 자녀일수록 엄마 내가 엄마 좋아하는 수영장이 <laughs> 딸린 집을 사줄게. 그러면 부모님들이 뭐라 그래? 뭐라 그럽니까? 그래, 얼른 돈 많이 벌어. 아니 공부도 하지 말고 돈을 벌어 라고 얘기하십니까? 아니죠. 너만 생각하고 건강했으면 좋겠다. 내가 다 해줄 테니 너만 건강하고 잘 살아라. 가끔 제 아이들도 말합니다. 아빠, 내가 커서 돈 많이 벌면 머리 심어줄게. 됐다 이놈아. 이미 나는 늦었다. 그때까지 언제 기다리냐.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너나 잘 커라. 건강하고 씩씩하게. 예, 나는 이미 늦었다. 그렇다면 우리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제가 돈 많이 벌어서 헌금 많이 할게요. 제가 건강해서 제 생명 다하는 날까지 주님을 위해 봉사하겠습니다. 제가 잘 나가는 사람이 돼서 주님의 이름을 높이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하실까요? 그래, 당연히 그래야지 라고 말하실까요? 오늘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함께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요, 다윗이 인생의 한 평안한 시기를 맞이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1절 말씀 다시 읽겠는데요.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하게 살게 하신 때에 전쟁이 끝났습니다. 나라가 안정됐습니다. 그의 인생에 처음으로 찾아온 평화의 시기를 지금 다윗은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동안 다윗은 10년 동안 도망자의 신세를 살았고요. 동굴이나 숨어 지내지 않아도 되는 시기가 온 거예요. 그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지금 어디에 살아요? 백향목, 궁에 살고 있습니다. 이젠 피를 흘리지 않아도 되고 사울에게 쫓겨서 광야로 도망다니지 않아도 되는 신세가 됐죠. 이제는 모든 것이 안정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할까요?
그렇게 안정될 때에 다윗의 마음에 한 마음이, 생각이 떠오른 거예요. 이런 마음이 들었던 거죠. 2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거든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는 이렇게 좋은데, 나는 이제 평안한데, 하나님은 여전히 휘장 가운데 있구나. 이 평안한 마음에 하나님의 궤를 보는데 나는 너무 좋은 궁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나단 선지자를 급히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얼마나 경건하게 들리는지 모릅니다. 아, 나는 이렇게 잘 사는데 하나님은 저렇게. 하나님을 위해 뭔가 해드리고 싶은 마음, 그 마음 자체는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내가 이렇게 복을 받았는데, 내가 이렇게 은혜를 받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평안을 누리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정말 귀한 것을 받았는데, 이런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뭔가 돌려드려야 하지, 그런 마음 우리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내 주신 은혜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게 주신 삶, 이제까지 나를 지켜주셨던 삶. 그런데 이상하게도요, 놀랍게도요, 하나님은 이 다윗의 좋은 생각, 좋은 마음을 즉시 막으십니다. 그리고 그 밤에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다윗에게 말씀하시는데요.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를 위하여 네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다윗, 내가 나를 위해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겠느냐? 왜일까요? 하나님은 다윗의 그 좋은 의도, 좋은 생각, 좋은 마음을 칭찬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냐고, 거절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거절은 어떻습니까? 누구에게나 좋진 않아요. 그 좋은 의도로 좋은 마음으로 했을 때, 아, 됐어 하면 어때요? 마음이 상하거나 기분이 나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 장면 속에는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주 놓치는 아주 매우 중요한 영적 원리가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거절은 기분이 상하고 마음이 상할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눌 텐데요. 여러분, 물론 다윗의 마음은 참 귀했어요. 그는 지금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온 후 자신은 왕궁에 앉아 그 궤를 바라보다가 이렇게 느낀 것이죠. 늘 그가 이렇게 고백했듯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신데 내가 이렇게 좋은 궁에 있는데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은 아직도 저 천막 속에 계시다니 이것은 정말 안 될 일이다 라고 생각한 것이죠. 얼마나 감동적인 마음입니까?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그러므로 감사한 거예요. 물론 광야의 도망자 신세일 때도 그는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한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다윗의 생각 속에는 아주 작은 방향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도와드리려 했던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 뭔가 해야겠다는 마음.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도움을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깊이는 내가 무엇을 하느냐 보다는 누가 하시느냐를 깨닫는 데서 그 깊이가 자라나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시느냐. 우리가 주님을 사랑을 알게 되었던 그 신앙의 초기에는 어땠습니까? 우리는 있는 힘껏 열심을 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야지, 봉사해야지, 헌신해야지. 그 열심이 마치 자신의 믿음의 증거처럼 느껴졌어요. 아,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쓸고 닦고 봉사하고 많은 사명을 감당하는 것처럼. 그러나 신앙의 깊이가 깊어질수록 깨닫게 됩니다. 신앙이 단순히 좋은 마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 좋은 의도 속에서도 하나님이 뜻이 아닐 수 있는 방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요, 내가 내가, 이 내가보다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로 옮겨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집을 지어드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다윗아, 내가 나를 위해 집을 지을 자가 아니다. 오히려 내가 너를 위해 집을 지을 것이다. 하나님은 나단을 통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7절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 말하였느냐. 내가 언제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다니면서 이런 요구를 한 적이 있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위해 백향목 집을 지어라. 왜 집을 왜 안 짓냐? 나를 위해 집을 지어줘 라고 한 적이 없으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움직이시는 하나님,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설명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언제 머물러 있겠냐? 출애굽 때부터 광야를 지나며 하나님은 늘 그의 백성들과 함께 장막에 거하셨어요. 그분은 성전의 하나님이 아니라 여정의 하나님, 동행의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머무는 곳마다 함께 머무시고 그들이 떠날 때에 함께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이제 안정시키려 드리려 하는 것입니다. 백성처럼 왕처럼 한 곳에 머무시게 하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가 만든 틀 안에 머무는 신이 아니다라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종종 하나님을 우리의 틀 안에 가두려 할 때가 있습니다. 이 정도 예배 드렸으면, 이 정도 예배에 참석했으면 충분하지. 내가 이 정도 봉사했으면 괜찮지. 이렇게 하는 방식, 이렇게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이야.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나는 내 생각의 틀 안에 갇히지 않는다. 오히려 나는 내 삶 전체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자꾸 나의 생각의 틀에 하나님을 가두어 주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다. 아니요. 그보다도 크고 놀라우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왜요? 자꾸 오해합니다. 왜 내 어려움을 몰라주시지? 왜 내 아픔을 몰라주시지? 아니요. 다 알고 계세요. 더 좋은 길로, 더 선한 길로 인도해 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능히 가둘 수 없는 분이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다윗의 제안에 거절하셨어요. 그리고 오히려 다윗에게 더 큰 언약을 허락해 주시는데요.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아멘. 오히려 축복해 주세요. 그러면서 축복하면서 이와 같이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목장에서 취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왕으로 삼으셨다. 이게 은혜의 시작이다. 그리고 다윗, 내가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짓겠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아니다. 내가 너를 세웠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은혜의 계속됨을 말씀해 주고 계시고요. 내가 네 이름을 존귀하게 하리라. 은혜의 완성. 이렇게 은혜의 삼중선언을 완벽하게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뭘 해드리려고 했더니 오히려 은혜의 은혜를 더하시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뭔가 드리려 했지만 하나님 오히려 다윗의 모든 것을 주고 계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원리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할 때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는 분이시지 받아야 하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은혜를 베푸시면 오히려 그의 신앙의 방향을 바로잡아 주십니다. 다윗아, 내가 나를 위해 일하려 하지 말고 내가 내 안에서 일하도록 맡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려는 것보다 우리 자신을 세우시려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못해요, 안 해요, 떠나지 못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그들을 세워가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사랑 아닙니까? 하나님은 다시 다윗에게 성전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의 인생 자체를 성전으로 삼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세우리라. 내 이름을 존귀하게 하리라. 내가 너의 삶 속에서 나의 집을 세우리라. 여러분, 그 말씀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요? 예배자로서 서야 합니다. 오로지 주님 발 앞에 엎드려 나를 사용하시는 그분을 예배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더욱더 다윗에게 놀라운 약속을 허락하시는데요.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수완이 차서 네 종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이 말씀은 단순히 솔로몬 그리고 그의 자손들 한 사람을 가리킨 것이 아니라 먼 미래의 예언적인 선언입니다. 그의 후손을 넘어 누가 이 땅에 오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왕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무너졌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집, 곧 그리스도의 나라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윗이 지으려 했던 성전은 지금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지으신 언약의 집은 지금도 영원히 서 있습니다. 그 언약의 완성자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다윗의 집은 완성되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집이요 우리의 구원의 터전이 되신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위해 집을 짓고 싶으냐? 아니면 내가 내 삶에 집을 세우게 하겠느냐? 신앙은요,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해드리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 삶 속에 무엇을 세워가시는가를 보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집을 짓겠다고 나설 때 하나님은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다, 다윗아, 내가 너의 집을 지을 것이다. 그리고 그 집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시는 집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람이 세운 집은 언젠가 허물어져요. 하나님이 세우신 인생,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고백하시길 원합니다. 주님, 제가 주를 위해 살기보다 주님이 제 안에 당신의 뜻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집은 은혜로 세워지고 그 기초는 말씀 위에 서 있으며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새겨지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이 우리 삶 전체의 고백, 죽을 때까지 고백이 되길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